안녕하세요, 현실스타일러입니다. 작가예요. 자, 오늘은 나이키의 근본 슈즈 에어포스 1 로우 구매하기 전 꼭 봐야 할 영상 준비해봤는데요. 에어포스 1 로우에 입문하려고 하시는 분들과 예쁘게 스타일링하고 싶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에어포스 1 로우만의 특징은 어떤 게 있는지, 어떤 바지와 스타일에 특히 잘 어울리는지, 사이즈 선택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문용 추천 제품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. 오늘 함께 살펴볼 나이키의 에어포스 1 로우는 컨버스 척 테일러, 나이키 에어조던 1과 함께 스니커 씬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오랜 기간 동안 사랑받아온 근본 슈즈라고 할 수 있죠. 포스 1 로우의 가장 기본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올백포스 기준 resell 프리미엄이 많이 붙지는 않아서 10만원 중반대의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고, 기본적으로는 어퍼가 단단한 가죽 소재로 나와서 내구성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. 크래프트, 고어텍스, experimental 라인을 포함해 다양한 소재와 컬러로 나와서 그만큼 선택폭도 넓다고 볼 수 있어요. 디테일을 살펴보면 실루엣이 상당히 깔끔하면서도 어퍼의 펀칭, shoelace의 메탈 듀브레, 두툼한 midsole 디테일 덕분에 포인트가 되고 혀가 길지 않아서 불편하지가 않고요. 굽 높이는 3cm 정도로 꽤 높아서 키높이 효과도 있는 편이에요. 다음으로 어울리는 바지 핏과 스타일에 대해 알아보자면 우선 포스 1 로우의 쉐입과 디테일을 다시 봐야 하는데, 실루엣만 보면 깔끔해 보이긴 하지만 덩크 로우나 조던 1 로우 OG와 비교해보면 알 수 있듯이 어퍼의 높이가 상당히 높고 midsole도 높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의 팬츠와 매치하게 되면 발만 커 보이고 비율이 안 좋아 보일 수 있어서 피하는 게 좋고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슬림한 핏의 팬츠에는 포스 1 로우보다는 어퍼의 높이가 낮으면서 솔 부분이 크지 않은 스니커즈가 훨씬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고, 포스 1 로우에는 이렇게 넉넉한 와이드 핏이 가장 잘 어울리는데 어퍼의 펀칭, shoelace의 메탈 듀브레, 두툼한 midsole 디테일 덕분에 신발이 어느 정도 가려지더라도 비율이 자연스러워 보이고요. 이 외에도 종아리가 여유로운 jogger fit, 무릎 위로 올라오는 짧은 기장의 쇼츠에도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스타일은 자연스럽게 와이드 팬츠, 와이드 데님, sweat 팬츠나 트랙 팬츠를 활용한 캐주얼 룩이나 street look의 찰떡이라고 할 수 있고, 상의는 여유로운 핏의 파카, 자켓, 티셔츠, 맨투맨, 후드티, 니트로 골라 매치하면 핏 밸런스가 잘 맞으면서도 예쁜 코디를 완성할 수 있어요. 다음으로 사이즈 선택 팁에 대해 알아보자면 포스 1 로우 자체가 발을 넣는 입구가 다른 신발에 비해 넓어서 그런지 걸을 때마다 발 뒤꿈치가 들썩이는 heel slip 현상이 있는데요. 이런 heel slip 현상 때문에 포스 1 로우는 작게 신어야 된다는 의견도 있지만, 작게 신는다고 해서 heel slip 현상이 아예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발볼이 그렇게 여유롭게 나오지도 않은 데다가 앞에서도 봤듯이 어퍼가 높아서 발 길이에 맞춰 딱 맞게 신으면 실루엣도 예쁘지 않을 뿐더러 발이 상당히 불편합니다.
그렇기 때문에 사이즈 다운은 절대 추천해드리지 않고요. 넉넉하게 신어서 아일렛이 서로 많이 벌어지지 않게끔 끈을 묶어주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이고, 포스로우 특유의 힐 슬립 현상은 신다 보면 적응이 되는 데다가 신고 벗기가 편해서 오히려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칼발은 정 사이즈, 보통발의 경우 최소 반업, 그리고 덩크로우와 같은 사이즈로 선택하는 걸 추천해드리고요. 어퍼가 쭈구리 가죽 소재로 되어 있는 에어포스 크래프트 모델의 경우 사이즈가 약간 작게 나와서 기본 포스보다 반치수 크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입문용 추천 제품인데요. 많고 많은 포스 1 로우 중에서 30만원 아래로 구매할 수 있고 여러가지 코디에 잘 어울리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세 가지 제품을 select해봤어요. 먼저 에어포스 1 로우 화이트입니다. 단단한 가죽 소재로 내구성이 좋고 all white 컬러라서 코디할 때 색조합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. 깔끔한 느낌의 캐주얼 룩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신발장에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제품인 것 같아요. 다음은 에어포스 1 로우 크래프트 만트라 오렌지입니다. 부드러운 쭈구리 가죽 소재로 고급스럽고 아이보리 톤의 색감, 황동색 듀블의 디테일로 빈티지한 느낌의 톤 다운된 오렌지 컬러 배색으로 과하지 않은 포인트가 되고요. 따뜻한 느낌의 오트밀, 베이지, 브라운 컬러와 함께 매치하기 좋은 제품이에요. 다음은 에어포스 1 로우 페이즐리 스우시입니다. 클래식한 느낌의 기존 에어포스 1 로우를 독특하게 재해석한 모델로 black and beige의 안정적인 컬러 조합에 푹신한 느낌의 패브릭 소재, 페이즐리 패턴 배색, 두툼한 shoelace와 clear sole 디테일로 코디에 캐주얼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포스 로우로 추천해드립니다. 자, 여기까지 에어포스 1 로우 구매하기 전 꼭 알아야 할 꿀팁 함께 살펴봤습니다. 착용한 제품과 코디 정보는 현실스타일러 카페에서 확인해주시고요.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뿅!